헐, 대박! 나 구독자 50명 됐어.
어? 나도 구독자 80명이네?
우와, 언니 채널 생방에 잠깐 나왔다고 벌써 구독자가 이렇게 증가했나봐요. 나는...
언니, 도와주셔서 정말 감사해요. 이게 다 언니 덕분이에요. 아니야, 너희들이 방송 잘해서 사람들이 마음에 들었나 봐. <laughs>
엘라, 너도 좀 올랐냐? 왜 말이 없어? 난 구독자가 5명 늘었는데.
엘라야.
뭐냐? <laughs> 야, 어떻게 같이 방송 나왔는데 너는 5명밖에 안 늘었냐?
엘라야, 조금만 더 기다리면 차근차근 오를 거야. 너무 상심하지 마.
그러게, 내가 너처럼 하면 안 된다고 했잖아. 그만해. <laughs> 안 그래도 나만 구독자 안 올라서 속상해 죽겠는데. <laughs> 샤샤, 너 미워. 나 갈래. <laughs>
엘라야! 이를 어쩌지? 엘라야, 언니 말 좀 들어봐. 엘라야!
진짜 너무해. 왜 나만 구독자가 안 오르는 거야? <laughs> 야, 어떻게 같이 방송 나왔는데 너는 5명밖에 안 늘었냐? 아무리 그래도 그렇지 말이 너무 심하잖아. <laughs> 아, 잠깐만. 구독자 이벤트 같은 거 하면 구독자 좀 오르려나? 그러네. 내가 왜 그 생각을 못했지? 안녕하세요. 엘라월드TV의 엘라입니다. 오늘은 제가 구독자 이벤트를 준비했는데요. 요즘 품절 대란으로 정말 정말 구하기 힘들다는 초초비를 무료 나눔하려고 합니다. 이벤트에 참여하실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 남겨주세요. <laughs> 이렇게 하면 곧 구독자가 쭉쭉 오르겠지? 일단 영상을 올리고, 내가 지난번에 초초비 사놨던 게 어딨더라?
어? 엘라가 영상을 올렸잖아? 아까 울면서 집에 가더니 다시 괜찮아진 건가? 어? 뭐야? 구독자 이벤트?
뭐야 엘라 얘? 마치 유튜브 접을 것처럼 하고 나가더니 또 영상 올렸네? 무료 나눔? 초초비를 나눔한다고?
엘라가 구독자 수에 신경 많이 쓰였나 보네. 댓글 달고 참여하는 척 해야겠다. 엘라님, 저 구독과 좋아요 눌렀어요. 이벤트 참여할게요. 좋은 이벤트 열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엘라 얘가 웬일로 이런 이벤트를 다 한대? 지난번에 초초비 그거 맛있던데. 난 부계정까지 참여해야지. 엘라님 구독과 좋아요 했고요. 저도 이벤트 참여할게요. 구독 좋아요 했어요. 저 초초비 꼭 먹어보고 싶네요. 이벤트 참여요. 어? 내가 분명히 초초비 여기에 뒀었는데? 어디 있지? 이상하다.
엘라야, 뭘 그렇게 찾는 거야?
아, 아빠! 혹시 여기 있던 초초비 과자 못 봤어요?
아, 초첩이라면 그거 내가 먹었는데?
뭐라고요? 아, 아빠! 그걸 마음대로 먹으면 어떡해요?
아우, 깜짝이야. 과자야 또 사면 되는 거지. 갑자기 그렇게 소리 지르면 어떡해?
아, 그거 진짜 구하기 힘든 과자란 말이에요. 아, 어떡해.
아, 어떡하지? 어떡해. 아니면 내가 부계정을 만들어서 이벤트에 참여해서. 저도 이벤트 참여요. 구독과 좋아요는 벌써 했어요. 좋은 이벤트네요. 구독, 좋아요 했습니다. 저 꼭 뽑아주세요. 설마 걸리지 않겠지?